혁신도시의 전기안전공사가 이 년 전부터 지역 상생의 모범이 되겠다며 정읍으로 연구단지와 교육원 이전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돌연 사업을 재검토하고 있다고 밝혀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룡 기자입니다.
이 년 전인 이천십칠 년 이월 전기안전공사는 정읍에서 지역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대대적인 연수센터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에서 기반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서 첫 발걸음을 띄는.
첨단 과학산업단지 팔만 평방미터 부지에 연구단지와 교육원을 건립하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가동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전국의 전기안전 관계자가 정읍에 집결해 지역 발전의 계기가 될 것임을 자처하기도 했습니다.
연간 한 오천 명 정도의 교육생이 왔다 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정읍시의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공사 측이 야심차게 선포했던 교육원과 연구 실증단지 사업은 그러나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혀 진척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정읍 시내에 있던 공사의 지역사무소만 이전했을 뿐 연구 교육용 부지는 풀이 자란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교육원에서 다시 또 작업을 하고 있고요. 교육원에서 이제 이전할지 제이 교원 생길지 그건 다시 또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공사는 당초 충남 도고에 있는 교육원을 정읍으로 이전할 계획이었지만 원점에서 재검토 중이라는 것. 교육원 측이 이전할지 말지 일부만 분리할지를 결정해야 사업 추진 여부가 확정된다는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전기안전의 중추기관 이전으로 신산업과 일자리의 물꼬를 틀 것으로 기대했던 정읍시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때 당시 저희 시와 이제 완주군이 이렇게 경합이 돼서 피티 보고까지 해서 저희가 이 사업을 유치를 했는데 지금까지 사업이 지금 제자리 걸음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 착공 당시 이미 설계비가 책정돼 있었지만 이 년 동안 예산을 이월한 전기안전공사. 지역 상생의 의지가 갑자기 사라진 것인지 지방 이전에 대한 내부의 알력으로 계획이 뒤집힌 것인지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룡입니다.